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 T의 본문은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삼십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내 마음의 많은 소리들 그 한 가운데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Q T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부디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참된 기쁨을 맛보는 하루이길 응원합니다. 어, 어제 Q T 기억하시죠? 어제 Q T에서 예수님께서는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쭉 나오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저는 사람과 예수님의 언어에 대한 대립을 보았습니다. 본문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보면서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쭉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소문을 퍼뜨렸고 예수님을 칭송했습니다. 그러다가 사람들은 입을 꾹 닫고 있기도 했습니다. 또 예수님께 사람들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면서 의심하기도 했고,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말씀에 사람들은 화를 냈고, 또 예수님을 밖으로 쫓아내며 밀쳐 떨어뜨리고자 입을 맞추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렇게 빠르게 변질되는 사람들의 입술의 모습이 보입니다. 또 그 못지않게 빠르게 변질되는 사람들의 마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한편 예수님의 입술을 주목해보기 원합니다. 사람들의 소문 속에서 예수님은 가르치셨고, 사람들의 칭찬 속에서 예수님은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사람들의 침묵 속에서 말씀을 선포하셨고, 사람들의 의심 속에서 말씀으로 사람들을 훈계하셨습니다. 그리고 분개한 사람들 가운데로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 없이 지나가셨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오늘 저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웅성웅성대는 제 마음의 소리, 그러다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은혜에 또 점점 무뎌지며 입을 열지 않고 침묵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 시험이 오면 의심하고 화를 내며 분개하는 모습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결같이 이런 제 마음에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말씀을 읽게 하시며 말씀을 선포하시고 말씀으로 저를 훈계하십니다.
그런데 너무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들은 때론 아무 말도 아닌 듯 저를 그저 스치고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때론 내 마음의 소리들이 너무 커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 같고, 때론 내가 생각하는 예수님, 내가 만들어 놓은 예수님의 모습이 있어서 진짜 참된 말씀이신 예수님을 들여다보기를 어려워하는 것도 같습니다. 기쁠 땐 기뻐서, 힘들 땐 힘들어서, 화날 땐 화가 나서 내 감정, 내 기분, 내 생각, 내 마음의 소리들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은 그저 벽치기 하는 소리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저는 요새 다급함이라는 소리가 제 안에 한가득한 것 같습니다. 뭘 해도 급하고, 뭘 해도 부족하고, 뭘 해도 모자른 그런 저의 마음의 상태를 봅니다. 그 다급함 때문에 말씀이 들어올 틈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많습니다. 또 막연한 두려움, 잘하고 있는 건지에 대한 끊임없는 의구심 때문에 물음표 가득한 제 마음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말씀은 저에게 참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되고 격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셨습니다. 많고 많은 소리들 그 한가운데로 말없이 지나가셨습니다. 말씀을 줄곧 하시다가 듣지 않는 무리, 듣지 않는 우리를 보며 멈추시고 양날의 모습으로 말없이 지나가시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지나가신 모습이 아무 미련 없이 우리를 떠나시며 지나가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본다면 그 많은 소리들 그 한가운데로 관통하시며 가장 큰 울림이 되어 지나가시는 것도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어, 오늘 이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말씀이신 예수님의 모습이 내 마음의 많은 소리들 그 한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며 나의 중심을 찔러 쪼개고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많은 소리들 그 한가운데에 승리하신 예수님의 소리와 승리하신 예수님의 노래가 울려 퍼지길 원합니다. 어, 여러분, 저는 오늘 저의 참 부끄럽고 못난 모습을 여러분 앞에 꺼내놓습니다. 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인 묵상을 여러분께 나누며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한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는 예수님의 소리가 울려 퍼질 수 있는 공간이 남아 있습니까?
어, 혹시 아니라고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틈이 없는 그 한 가운데로 지나서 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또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들은 무슨 소리를 내고 있는지 또 묻고 싶습니다. 부끄럽지만 저와 같이 말씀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소리라면 오늘 함께 다시 한번 우리의 소리를 뚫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소리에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몇 구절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들이 우리의 소리를 뚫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길 축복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계획, 우리의 두려움을 뚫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웅성웅성대고 수근수근대는 우리의 마음의 한 가운데로 예수님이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세상과 같이 생각하고 느끼고 말하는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과 같이 생각하고 느끼고 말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힘에 힘을, 복에 복을 더하여 주세요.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과 깊은 교제하는 뉴송와이가 되도록 함께해 주시고 그 어떠한 소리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집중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